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인목이 자수를 만났을 때의 운명적 특징과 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목이 요전 강의에도 인목이 해수를 만나도 수생목 아닙니까? 근데 오늘은 이제 인목이 자수를 만났을 때의 이 수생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해수는 인목이 해수를 만나면 생지가 생지를 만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동하는 성향이 강해갖고 급하게 수생목을 해야지만, 이 자수는 왕지입니다. 왕지. 왕지라는 것은 우두머리라는 것을, 대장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대장은 잘 움직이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려 하기 때문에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작이 빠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생목이 빠르게 진행이 되질 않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수생목은 인목이 주도하게 됩니다. 인목이 수생목을 주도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달리 이제 비유해서 말씀을 드리면, 자수는 나가 여기 있으니까 네가 필요하면은 갖고 가 하는 식입니다. 해수는 자발적으로 다가오지만 자수는 그렇지 않다 이거죠. 해수는 여러 가지 물이 모여지는 중이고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자수는 필터되고 정화되어 갖고 하나로 정리되어 있는 물입니다. 다른 관점으로 설명하면은 자수를 보통 씨앗이라고 그러잖아요. 씨앗. 그래서 씨앗과 같이 필요한 정보료, 불필요한 정보는 다 털어버리고 필요한 정보만 똘똘 집약되어 있는 상태가 자수입니다. 그래서 인목이 자수만 잘 끌어내게 되면은 목생화가 잘 되죠. 아까 인목은 해수가 이렇게 많으면은 젖어갖고 목생화가 잘 안 된다고 했는데, 인목은 자수만 잘 끌어내면은 목생화가 잘 됩니다. 그런데 이 자수도 이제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디에 있느냐는 뭐냐면은 연원일시를 기준으로 할 때 이렇게 일이나 시나 연에 있으면 관계가 없어요. 근데 월에 있으면 자월이 아닙니까? 자월. 자월은 뭐예요? 겨울철이죠. 겨울철. 겨울철에 물은 얼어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생목이 잘 안 됩니다. 온도가 낮기 때문에. 그래서 자월에 목일주려면 수생목이 잘 안 돼갖고 공부도 잘 안 되고, 왜냐하면은 수를 소화하지, 수는 인성 아닙니까? 인성은 공부고, 근데 수를 소화하지 못하니까는 공부도 잘 안 되고, 또 인성이 나를 잘 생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모복도 약하고, 또 늦지 않습니까? 물이 흐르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발전성도 더디다 이거죠. 이제 만약에 사주에 화기가 왕하면은 좋아지죠. 예. 특히 이렇게 추울 때는 병화가 뭐예요? 조우를 하는 굉장히 강력한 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간에 만약에 이런 사주가 이 겨울에 태어난 자월달에 태어난 것이 목이 있을 때는 화기가 있으면은 좋죠. 그래서 병화가 특히 있으면은 상당히 좋아진다 이렇게 돼 있죠. 이 화기가 적당히 있는 명제는 자수가 해수보다 뭐예요? 지속력을 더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인목의 인성으로서 유익한 구조가 되는 거죠. 화기가 부족한 상황이라면 자수는 오히려 인목을 상하게 하는 인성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사주에 화기가 많아서 자월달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사주에 화기가 많아서 조열하게 되면 자수는 도리어 좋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자수가 있으므로 조열해서 말라가는 목에 생기를 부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주를 볼 때는 어떠한 한 가지만 보고 기룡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조건이 좋으면 유기적으로 잘 움직여 발달하게 되고, 조건이 안 좋으면 조화가 안 되어서 기능이 떨어져서 능률이 안 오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하나의 현상만 보고서 좋다 나쁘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전체 사주 구조를 보고서 우리가 이것이 좋은 현상이냐 나쁜 현상이냐 이러한 판단을 하는 것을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실전 사주를 놓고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에 신해 병신 경자 병인이라는 사주가 있습니다.
요 사주는 신월달에 태어난 병화 아닙니까? 근데 여기 경금이 투출했죠. 그러니까 요거는 편재격을 잘 이루었다 이거죠. 편재. 격이 잘 섰다 이겁니다. 이렇게 격이 잘 쓰게 되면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사회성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사회성. 사회성. 우리가 사주를 크게 보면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연월은 뭐냐면은 사회성을 보는 거고, 일시는 자기 개인의 취미라든가 혹은 개인 생활 이런 걸 많이 보고, 원래 연월은 뭐예요? 부모 형제가 같이 사는 그 부모 형제 궁 아닙니까? 근데 일시는 뭐예요? 자기와 자기 배우자와 자식의 자기 집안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일시와 연월을 이제 이렇게 분별을 이제 잘 해야 되는 거죠. 일단 연월에서 튀어나온 것이 격이 잘 이루어지면 사회성이 좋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되면은 사회적인 진출이 좋다. 이렇게 얘기되죠. 그리고 근데 편재가 투출을 했는데 여기에 또 정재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재가 혼잡이 되면 별로 좋지 않아요, 원래가. 근데 이 사주가 좋아진 점은 병신합을 해서 이 병과 신이 뭐냐면 합해갖고서 그 기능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그러면 깨끗해졌지 않습니까? 편재격도 이루어지고 병화가 하나의 경쟁자가 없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얼마나 사주가 깨끗해졌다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이게 이제 자기 형인데, 형이 원래 결혼 전에는 상당히 똑똑했습니다. 근데 결혼하고 난 다음부터 형이 무능해졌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자기 형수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결혼을 잘못해서 자기 형이 이렇게 무능해졌나 하고서. 그래서 육친의 정으로 볼 때는 이제 안 좋은 건데, 자기의 기준으로 해서 볼 때는 이것이 도리어 형이 무능해진 것이 자기한테는 더 좋은 역할을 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운명의 장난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뭐예요? 이 사주는 사주를 볼 때 우리가 기의 순환, 기의 통색을 잘 봐야 됩니다. 기의 통색.
기의 통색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기가 잘 흘러가느냐 안 흘러가느냐 이것을 잘 봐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주는 이제 세와 기로 돼 있지 않습니까? 세와 기. 세라는 것은 어떠한 오행이 강하게 발달되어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세라고 보는 거고, 기라는 것은 뭐예요? 그 세들이 유통이 얼마큼 잘 되느냐. 인체로 말하면 하나의 경락입니다. 경락. 기가 순환시키는 것이. 그래서 이 사주는 뭐냐면은 세보다는 기가 더 중요해요. 기가 막히면은 죽는 겁니다. 통증이 오는 거고, 경락의 기운이 막히면 피가 안 돈다든가 뭐 이러면은 뭐예요? 질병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네. 그와 같습니다. 그래서 기가 잘 통해야지 기가 막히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기가 잘 돌아가냐 이렇게 보는데, 이 사주는 뭐예요? 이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로 기가 잘 돌아간다 이겁니다. 기의 귀결점이 자기예요. 자기. 병화. 귀결점. 여기에는 뭐냐면 금생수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 수기운이 어떻게 돼요? 자기한테 모여 있는 거죠. 일지는 자기니까는. 그러면 이 수기운이 자기인데 이게 정관 아닙니까? 명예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사회적인 명예가 자기한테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거고, 그것을 수생목, 목생화로 자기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뭐예요? 인목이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죠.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병화일주 자체가 이게 뭐냐면 사주가 지지로 볼 때는 금수기운이 상당히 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조금 차가운 기운이 있고 좀 어두운 기운이 있잖아요. 근데 병화가 뭐예요? 조후 역할을 여기서 잘하죠. 자기가 조후 역할을 잘한다 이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이 되게 분위기 메이커가 많이 됩니다. 어둡고 이렇게 추운 곳에 이 사람이 나타나면 금방 분위기가 풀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경직되고 딱딱한 그런 상황에서 이 사람이 나타나면 병화가 나타난 거기 때문에 금방 환경이 부드러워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좋게 아주 푸근한 거죠. 그래서 이 사주는 뭐냐면은 인목을 이제 잘 쓰는 사주 아닙니까?
그래서 더욱 좋은데 여기서의 이게 금생수 수생목도 되고 금극목도 멀리서 하잖아요. 인신충. 이런 경우에는 뭐냐면은 이 신금이 인목을 충하는 게 아니고 자극을 주는 거예요. 자극. 자극. 멀리서. 그래서 목생화가 더 잘 됩니다. 이렇게. 이런 점을 알아둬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나중에 또 얘기할 기회가 있지만 충에 대해서도 이럴 때는 뭐냐면은 자극이 된다 이렇게 하면 되고, 또 인목을 중요하게 쓰기 때문에 인목은 뭐예요? 건축 관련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건축, 부동산. 인목은 건축, 부동산. 그래서 건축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 부동산 쪽에. 그리고 이 경금이 격인데 경금은 뭐예요? 병화를 비추는, 반사시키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하죠. 그래서 병화가 더욱 빛납니다. 그리고 경금은 칼이기 때문에 이렇게 천간에 나오면 대외적으로 쓴다. 월지도 그렇지만 이 월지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쓰고 있다. 그리고 경금 칼은 뭐예요? 권력 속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치 성향도 있습니다. 현재 지금 미국에서 건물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 인목도 공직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정부의 높은 사람들하고 교제가 활발하고 정치를 해보고 싶다고 합니다. 이 점 알아두시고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